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법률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입니다. 종전 영상에서 가압류 신청과 관련하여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토대로 저와 함께 가압류 신청서를 어떻게 작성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 포털 사이트를 여시고 검색 포털 검색창에 대한법률구조공단 혼자 하는 법률지원센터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혼자 하는 소송 법률지원센터를 클릭해줍니다. 제가 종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양식들이 들어있는데, 저는 첫 번째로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 검색창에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양식들이 검색이 되는데, 저는 그 중에서 피보전 권리를 손해배상 청구권으로 하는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를 이용해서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전 권리를 손해배상 청구권으로 하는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가 뜨는데, 그 밑에 보면 한글 다운로드라고 클릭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를 눌러주시면 바로 양식이 다운될 수 있게 되는데, 저장을 눌러주시고 열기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다운받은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를 이용해서 저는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를 작성할 건데, 일단 필요 없는 내용은 지워줍니다. 그리고 채권자와 채무자 인적사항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저는 채권자를 홍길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등록번호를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주소를 저는 일산이라고 하겠습니다. 이하 주소는 생략하고요. 전화번호는 휴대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팩스 번호와 전자우편 주소가 있다면 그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고, 또 채무자의 인적사항도 적어줍니다. 저는 김갑순이라고 하겠습니다. 역시 주민등록번호를 적어주고 주소도 역시 일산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채무자의 주소지에 따라 그에 맞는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 저는 예를 들어서 작성하고 있는 겁니다. 이하 주소는 생략하고 역시 채무자의 핸드폰 번호를 적어줍니다. 뭐 유선전화밖에 없다면 그 유선전화 번호를 적어주셔도 무방합니다. 역시 팩스 번호와 전자우편 주소가 있다면 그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청구채권의 표시는 뭐냐면, 이 청구채권은 내가 이 채무자, 그러니까 채권자인 홍길동이 채무자 김갑순에게 가지고 있는 금원의 그 합계를 적어주시면 되는 건데, 우리는 지금 손해배상 청구권을 이용해 작성한다고 했죠. 따라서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하여 가지는 손해배상 청구권이라고 간단하게 그 요지를 적어주시고 그 금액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일단 적어있는 내용을 이용을 하겠지만 내가 받을 채권 내용에 따라서 그 금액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동산 가압류를 할 거죠. 보통 부동산 가압류의 표시는 등기부에 있는 표제부를 그대로 옮겨서 적게 되는데 그 내용이 많기 때문에 보통 별지를 이용해서 적게 됩니다. 다음으로 가압류를 신청하는 취지를 적어주게 되는데 그 신청 취지는 여기 다운받은 양식에 기재된 대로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해 가지는 위채권, 바로 위채권은 요 채권이죠. 이 채권의 집행을 보전하기 위해서 채무자 소유의 별지 제일 목록 기재 부동산을 가압류한다. 이 양식의 이 내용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이제 신청 원인인데 이 신청 원인은 내가 겪은 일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을 이용해 보면 채권자는 채권자 소유의 대전 뭐뭐뭐뭐 승용차를 운행하던 중에 결국 사고가 났다는 거죠. 사고가 났고, 그래서 채권자는 이 사고로 인해서 부상을 입었고, 그리고 차도 많이 파손이 되어서 그 수리비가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채무자가 그 지급을 회피하고 있고, 그리고 수리비는 이 정도가 된다는 거고, 그런데 채권자는 위와 같이 아무 잘못도 없이 채무자의 자동차에 충격되어 그 손해를 입었는데도 그 손해배상금을 지급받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임 있는 채무자로부터 내가 현재 본안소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채무자가 이 부동산에 있는 다른 재산이 없는 걸로 보여서 이마저도 다른 사람에게 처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압류하지 않으면 승소 후에도 내가 이 집행을 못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신청이 이르게 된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내용을 좀 우리가 나눠서 살펴보면 제가 가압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피보전 권리의 존재와 보전의 필요성이라고 했죠. 그러면 요 내용이 뭘까요? 요 내용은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손해배상 청구권이 발생한 원인, 즉 피보전 권리 존재 내용을 쓴 거죠. 그리고 요 내용은 뭐죠? 지금 안 하면 내가 나중에 집행 못한다. 지금 꼭 해야 된다. 한마디로 줄이면 보전의 필요성이죠. 그래서 결국 골자가 그대로 들어있는 거죠. 사실 이걸 정지해서 쓰고 안 쓰고의 그런 문제를 떠나서 필요한 내용이 들어있냐 들어있지 않냐가 문제인데, 이 내용은 피보전 채권의 존재, 그리고 이 내용은 보전의 필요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피보전 채권의 존재와 그리고 보전의 필요성 외에 반드시 적어야 되는 내용이 무엇이 있다 그랬죠? 바로 담보 제공에 관한 내용이라 그랬죠? 여기도 역시 담보 제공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간단하게 담보 제공은 공탁보증보험 증권에서 발행하는 그 증권으로 제출할 수 있도록 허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간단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개인적으로 경제적 사정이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공탁보증보험 증권으로 갈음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압류 신청서에 첨부한 서류들을 여기 기재해 주시면 되겠는데, 이 첨부 서류들은 다른 것이 아니고 이 내가 적었던 이 신청 원인들, 이 신청 원인들이 실제로 있었다, 있었던 일이다 라는 것을 판사로 하여금 알게 하는 자료들이면 족합니다. 참고적으로 가압류는 본안소송이 아닌 보전소송이기 때문에 판사로 하여금 이런 일이 있었겠구나 라는 정도의 내용만 알릴 수 있는 증거라면 그 어떤 것이든 무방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신청 원인과 관계가 있는 내용들의 증거여야 되겠죠. 이어서 그 밑에는 제출하려고 하는 날짜를 기재를 해주시고, 그리고 그 밑에는 채권자 이름, 그리고 그 옆에 도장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마크는 지우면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는 채권자, 채무자 주소지가 전부 다 일산이기 때문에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별지를 기재한다고 했었죠. 그 별지는 그 내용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 별지를 쓰는 것인데, 이 가압류할 부동산의 표시라고 해서 이 내용을 적어주면 되는 건데, 이 내용은 특별한 것이 아니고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있는 표제부의 내용을 그대로 베끼시면 되는 건데요. 제가 예시로 아파트의 등기부등본 하나 가져왔는데, 만약에 이 아파트의 한 호실을 부동산 가압류한다고 한다면 이 표제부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베껴주시면 되는데, 먼저 한동 건물의 표시 요 부분을 여기 삼 번 말소된 거 빼고 살아있는 부분 요 부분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 대지권 목적인 토지의 표시라고 적으시고 살아있는 요 부분을 적어주시면 되고, 역시 전유 부분 건물의 표시 요 부분을 적어주시면 되고, 대지권의 표시 역시 이 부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예시로 들었던 부동산 등기부 등본상의 아파트를 부동산 가압류를 한다고 한다면 이 가압류할 부동산의 표시도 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보았던 아파트를 부동산 가압류하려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표제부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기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표제부에 있는 내용, 첫 번째 제목이 뭐였죠? 한동의 건물의 표시였죠. 그래서 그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건데, 어, 여기 말소된 거 빼고요. 살아있는 내용으로요. 여기 보시면 삼 번이 현재 유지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이공삼 다시 육 현대아파트 백이 동, 그리고 그 내용이 철근 콘크리트조 슬라브 지붕 이십 층 아파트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내용에 그 밑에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셔야 되는데, 먼저 첫 번째 게 지층 팔칠육 점 사이공 제곱미터죠. 붙여쓰기 하면 되겠네요. 붙여쓰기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였죠? 일 층 팔구육 점 사일이 제곱미터고요. 그리고 이 층도 역시 팔, 아파트니까 거의 비슷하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쭉쭉쭉쭉쭉쭉 해서 이십 층까지 다 적어주시는 거예요. 이구육, 이구오 점 오육사 제곱미터죠. 그래서 그 내용을 쭉 해서 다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두 번째가 뭐였죠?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죠. 이 내용도 현재 말소된 거 빼고 살아있는 내용으로 일 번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이공삼 다시 육 그리고 대 일공사팔사 제곱미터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또 밑에도 전유 부분, 전유 부분의 건물의 표시 그래서 제사 층 제사백육 호 철근 콘크리트조 오십구 점 구팔육 제곱미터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지권의 표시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대지권의 표시도 역시 마찬가지로 베껴주시면 되는데요. 대지권의 표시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보면 뭐였죠? 써있는 게 소유, 소유권 대지권이죠. 소, 소유권 대지권, 그 다음에 일공사팔사 분의 이십사 점 육삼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표지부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다 베껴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린 건 아파트고 요거는 일반 주택 건물이기 때문에 이 층 주택이라고 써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이 간단한 거죠. 그렇지만 여기도 역시 그 내용이 전부 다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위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끝에 점, 끝, 점이라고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니까 가압류할 부동산의 표시, 등기부만 보고 베끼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이어서 가압류를 신청할 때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또 하나의 서류가 있는데 바로 가압류 신청 진술서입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특별한 내용이 아니고요. 이 가압류 신청과 관련해서 내용을 진술하라는 거죠. 그래서 신청서와 별개로 간단하게 그 요지를 제출하는 건데, 여기에 채권자 또는 소송대리인이 있으면 소송대리인을 쓰시는 건데 채권자 이름을 쓰시면 되겠죠. 홍길동, 그리고 옆에 서명하시고요. 날짜는 제출하시는 날짜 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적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써있지만 채무자가 여럿일 때는 각 채무자별로 따로 작성해야 됩니다. 이 피보전 권리와 관련해서 이 내용들은 우리가 이, 이거에 표시만 해주면 되는데요. 어, 우리가 문자표에 있는 뭐 이런 표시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무자가 신청서에 기재한 채권을 인정하고 있느냐? 인정하고 있으면 예, 아니면 인정하지 않고 있다. 뭐 변제, 만약에 인정하지 않고 있다면요. 않고 있다면 여기다 체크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채, 채무자가 다 변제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기재하면 되겠죠. 그리고 언제 어떻게 확인했냐? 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날 전화를 해서 확인했습니다. 문자로 확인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재해 주시면 되고, 내가 기재한 금액이 본안소송에서 이 정도면 인정될 것 같냐, 적정하게 된 것 같냐, 예라고 하면 되겠죠. 아니라고 할 사람은 없겠죠. 그리고 현재 내가 지금 가압류하지 않으면 강제 불가능해질 그런 이유가 무엇이 있냐, 뭐 채무자의 재산이 저거밖에 없고 빼돌릴 가능성이 있고 현재 재산을 처분 중에 있다, 뭐 이렇게 기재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청구 채권과 관련 공정증서 또는 제소장 화해조서가 있냐, 없으면 없다. 취득한 담보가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근데 만약에 취득한 담보가 있다면 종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압류 신청에 있어서 보전의 필요성은 약간은 부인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그런데 그러한 취득한 담보가 있으면서도 이 가압류를 신청한 이유가 뭐냐 한번 적어봐라라는 거죠. 이 밑에 내용들도 그 내용이 그닥 어려운 내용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쭉 적어주시면 되고 그 내용에 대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이 가압류 신청 진술서는 반드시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이 내용은 내가 신청한 부동산 가압류 신청에 있어서 그 진술의 요지, 그 신청의 요지를 표시하는 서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 작성이 완료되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채권자, 채무자 쓰고 그 금액이 얼마인지 쓰고, 그리고 내가 가압류할 부동산이 뭔지 너무 길기 때문에 그 내용이 별지로 써주는 거고요. 신청 취지는 그대로 베껴주시면 놔두시면 되고, 신청 원인은 내가 이런 일이 발생한 원인이 뭐냐, 그 일이 있었던 일이 뭐냐, 이걸 적어주시는 건데, 이 내용은 내가 이 사람한테 가진 채권이 이런 이유로 발생됐다. 다시 말해서 피보전 채권이 존재한다. 그 내용을 써주시는 거고, 요 내용은 보전의 필요성을 써주는 거죠. 지금 재산 처분할 가능성도 있고 이 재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반드시 가압류해야 됩니다. 요 내용이고, 요건 담보 제공에 관한 내용이고요. 첨부 서류는 이 사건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에 첨부하는 증거 서류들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압류는 보전 소송이기 때문에 본안 소송에서 필요한 증명이나 입증 정도에 미치지 않아도 상관없다. 소명에 머물러도 상관없다. 이 내용이고, 이 증거 서류들은 사실상은 이 피보전 채권이 발생하게 된 그 사실 원인을 입증할 수 있는, 즉 뒷받침하는 증거 자료들이면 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날짜 적어주시고 관할 지방법원 적어주시고, 그리고 가압류할 부동산의 표시는 말씀드렸습니다. 등기부 그대로 보고 표제부 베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가압류 신청 진술서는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데, 이것은 내가 신청한 가압류 신청서의 요지를 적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가압류 신청서 작성이 완료됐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작성했던 서면과 비교해서 변호사가 작성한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건 제가 쓴 건데요. 일단은 개인정보 때문에 인적사항은 삭제를 해뒀지만 여러분이 쓰신다면 이 내용은 전부 다 기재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는 변호사가 선임돼 있기 때문에 신청 대리인으로 법무법인 화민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상혁 변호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해서 받을 돈, 그 금전채권의 합계액을 여기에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가압류할 부동산의 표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등기부 등본의 표제부의 내용을 그대로 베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이 너무 많아서 역시 별지 목록으로 뺐습니다. 그리고 신청 취지를 보시면 되는데, 이 신청 취지는 아까 여러분들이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내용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내용을 그대로 두고 그대로 베껴서 이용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그 내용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차이가 나는 부분이 바로 이 신청 이유 부분일 텐데, 이것이 바로 이제 변호사가 쓴 내용과 변호사가 아닌 사람이 쓴 내용의 차이점인 거죠. 그런데 이 신청 이유도 별거는 없어요. 결국 피보전 채권의 존재, 그리고 보전의 필요성, 그리고 담보 제공에 관한 내용, 결국 세 가지 골자가 다 들어가 있죠. 그 내용만 법률 요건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기재한 것일 뿐이죠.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채권자가 공사를 했는데 공사대금을 다 받지 못한 사건인데, 그래서 채권자는 공사계약을 체결하고 공사한 사람일 거고 채무자는 공사를 맡긴 사람이겠죠. 그런데 이 채무자가 공사를 다 완료했는데도 공사대금을 주지 않은 거죠. 그래서 공사대금 채권이 이렇게 발생을 했다. 총 구천이십만 원짜리 공사계약인데 이천만 원만 주고 나머지 칠천이십만 원 안 줬다. 그래서 채무자는 나한테 줘야 될 책임이 있다.
사실 제가 자세한 내용이 너무 길어서 자세한 내용을 생략하고 간략하게만 요약해 놓은 건데 사실 엄청 길게 썼던 내용이거든요. 그것은 법률 요건 때문에 그 요건을 고려해서 쓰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좀 길어진 것이지, 사실 골자는 내가 공사를 했는데 공사대금 안 줘서 나는 저 사람한테 받을 피보전 채권, 금전 채권이 있다. 이 내용이 전부인 거죠. 그리고 이어서 보전의 필요성, 아까는 간략하게 썼지만 여기는 좀 구구절절하게 썼어요. 그래서 채무자가 이 부동산에 재산이 없고 본안 소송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동안 채무자가 부동산을 타인에게 처분하는 행위를 하거나 담보를 제공하게 되면 내가 판결에서 이겨도 소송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될 우려가 있다. 돈 못 받을 우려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집행보전을 위해서 이 신청에 이르게 되었다. 이런 내용을 기재한 거죠. 아까 여러분이 작성했던 내용과 그 요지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담보 제공에 관하여 이 내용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아까는 간략하게 기재가 됐었죠. 근데 여기서는 좀 길게 썼는데 아까 내용을 한번 볼까요? 아까 내용을 보면 담보 제공은 공탁 보증보험 증권으로 제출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도록 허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간단히 썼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길게 썼는데 현재 코로나 등의 경제적 악화 및 채무자로부터 공사대금을 제때 지급받지 못한 이유로 채권자의 경제적 사정이 현금으로 담보 제공을 하기에는 어려운 사정이 있으니 신청 취지와 같은 결정과 아울러 채권자의 이 사건 신청에 대한 채무자의 손해를 담보하기 위하여 보증보험 주식회사 발행의 지급보증 위탁계약을 체결한 문서로서 공탁금을 대체할 수 있도록 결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길게 썼죠. 그러나 요지는 뭐죠? 금전적으로 어려우니까 증권으로 갈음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 내용인 거죠. 다음으로 이 사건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하면서 첨부하는 증거 서류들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 소명 방법이라고 기재가 돼 있죠. 아까 전에 제가 부동산 가압류 신청은 본안소송이 아니라 보전소송이기 때문에 본안소송과는 다르게 입증 증명이 아니라 그보다 간이한 정도의 소명으로서 증거서류들을 제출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이를 명확하게 밝히기 위해서 소명 방법이라고 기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송을 할 때 갑제 몇 호증이라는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예를 들어서 갑제 일 호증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여기 갑이라는 것은 원고가 제출하는 증거를 호칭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일 호증이라는 건 첫 번째 낸 증거라는 건데, 이 갑제 일 호증이라고 써져 있게 되면 이는 본안 소송에서 입증, 증명을 하기 위해서 제출되는 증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명 방법으로 증거를 제출할 때는 앞에다 소자를 붙여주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소명 방법으로 갑이니까 신청인이겠죠. 뭐 본안 소송일 때 원고고요. 그래서 소명 방법으로 신청인이 제출한 첫 번째 증거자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명 방법일 때는 이 앞에 반드시 소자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첨부 서류들, 이 첨부한 서류들이 뭔지 밝혀주는 건데, 여기 있었던 소갑호증들 각 한 번씩 제출했고, 그리고 가압류 신청 진술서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가압류 신청의 요지를 적어놓은 서면입니다. 그리고 여긴 변호사가 선임되어 있으니까 위임장과 담당 변호사 지정서가 들어갔겠죠. 그리고 제출하는 날짜를 적어주시고, 그리고 채권자의 신청 대리인에서 변호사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변호사 없이 직접 하신다 그러면 위 채권자 홍길동 이렇게 하고 여기 인이라고 적으신 다음에 여기 도장 찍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어서 별지에 가압류할 부동산을 표시해주면 되는데 이 내용들은 등기부에 있는 표제부의 내용이라고 했죠. 그 내용을 그대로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적는 방법은 저랑 같이 한번 같이 적어봤으니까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변호사가 작성한 가압류 신청 진술서도 한번 볼 텐데요. 그 내용은 아까 전에 여러분들께서 대한법률구조공단 사이트에서 다운받았던 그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글자가 좀 깨끗해졌고 그리고 요건별로 좀 정제해서 썼다. 그 내용밖에 없는 거고, 사실상 여기 이 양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들어가는 내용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내용만 구체적으로 잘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작성한 서면과 우리가 법률구조공단에서 다운받아 작성한 서면을 비교해보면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채권자, 채무자 인적사항, 청구채권의 표시, 그리고 가압류할 부동산의 표시는 아까 전에 우리가 별지 목록으로 기재한다고 했고, 그리고 신청 취지는 내용이 똑같다고 말씀드렸고요. 신청 이유, 이 부분, 이제 여기는 신청 원인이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데 신청 이유라고 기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내용이 좀 구체적이냐, 전문성이 좀 있느냐, 그 차이만 있는 거지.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것은 이렇게 골자, 피보전 채권의 존재, 여기는 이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보전의 필요성, 요 내용, 여기서는 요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담보 제공에 관한 내용, 여기서는 이 내용이었고요. 요 내용이 골자고 그 내용의 구체성만 차이가 있는 거지 특별한 차이는 없다. 골자는 똑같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첨부서류 부분, 여긴 첨부서류 기재했지만 저는 이제 명확하게 소명 방법이라고 기재해서 증거번호를 적시를 했다. 그리고 첨부서류 부분 들어가는 서류가 이런 서류들이 있다. 여기서는 소명 방법, 첨부서류 명, 그 항목을 나누지 않고 똑같이 한꺼번에 합쳐서 쓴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날짜하고 이름만 적어주시면 된다. 그 내용 똑같고 관할 지방법원에 제출하시면 되는데 그 지방법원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리고 가압류 신청 진술서의 내용은 아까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동산 가압류 신청서의 작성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가압류 신청서를 작성해 봤는데요. 사실 변호사들의 경우에는 직접 양식을 만들어 쓰거나 어느 정도 문장들도 정제해서 쓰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것과 똑같이 작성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압류 신청서의 골자는 피보전 권리의 존재와 보전의 필요성, 그리고 담보 제공과 관련하여 현금이 아닌 보증보험증권으로 대체하여 달라는 것이 그 전부이기 때문에 위 내용만 정확하게 기재가 된다면 꼭 변호사가 작성한 가압류 신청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법원으로부터 가압류 신청을 인용받는 것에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숙지하셨다가 가압류 신청이 꼭 필요한 경우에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였습니다.